서로가 서로를 굉장히 더 응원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서 넷플릭스에 좀 비싸게 팔면 안 돼요? 만약에 이거 내려오면은 <laughs> 그래서 오티티로라도 진짜 많은 분들이 보시기를 바랍니다.
근데 이, 지금 이걸 한다는 거를 좀 유력한 어떤 뭐 플랫폼이나 매체를 통해서 얘기한 게 있나요?
홍, 그러니까 홍보를 더 많이.
아름아름 이런 거 말고 뉴스 경공. 아.
아,
어, 그래 매불쇼 한번 힘 좀 넣어줘요.
아, 제가요?
네. <laughs>
<laughs> 그렇네요.
네.
아, 그렇게 조금 더 많이 홍보가 되면은 훨씬 좋을 것 같아요.
직접 한번.
내일 윤호중 행안부 장관님을 만나거든요.
어.
매불쇼에서. 그럼 <laughs> 행안부 장관님 이거 좀 보시라고. 근데 출연 안 하셨더라고요.
아.
그죠? 네. 그리고 박문성 해설위원님 영화 제작할 때보다 더 잘생기시셨네요. 팩트입니다.
<laughs>
<laughs> 이게 또 사-, 세상이 살기 좋아지니까 마음이 편하시니까 이렇게 남겨주셨고요.
아이, 감사합니다. 네.
이거 또 궁금하시거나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.
음.